사고 희생자들을 추모하기 위해 서울 곳곳에 분향소가 설치됐습니다. 시민들은 무거운 발걸음을 옮기며 고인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사고를 미리 대비하지 못했다는 안타까움과 동시에 다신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 않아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주협 기잡니다.
이태원역에서 조금 떨어진 녹사평역 광장, 이태원 사고 사망자를 추모하기 위한 합동 분향소가 설치됐습니다. 시민들은 무거운 마음으로 발걸음을 옮기며 조의를 표합니다.
네, 사건이 벌써 발생된 이후에 이제 녹사평역 지나갔죠. 그랬더니 벌써 수많은 차들이랑 원래 젊은이들이 그 시간에 나올 시간이 아니거든요. 핼러윈 데이라 새벽 더 늦게까지 노는데 다 버스정류장에 정류장마다 거의 100여 명씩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젊은이들이 나가려고. 그래서 아 진짜 큰일 났구나. 이제.
사고 현장 바로 앞 이태원역 1번 출구에 임시로 마련된 추모 공간. 시민들이 꽃과 함께 애도하는 마음을 쪽지에 담아 고인에게 전해봅니다.
이게 국내에 있었다면 같은 일을 당했을 거다라는 그런 마음에 마음이 아파서 왔습니다. 좋은 곳으로 갔으면 좋겠고 거기 가서는 젊음을 만끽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시각 서울시청 광장에 마련된 합동 분향소에도 많은 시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조문을 하기 위해 새벽 기차를 타고 대전에서 올라온 한 시민은 희생자들의 죽음이 왜곡되지 않길 바라봅니다.
아무쪼록 우리 이 젊은이들의 어떤 그 희생이 기성인들의 어떤 다른 식으로 해석되지 않고 진정한 마음으로 명복을 빌고 또 유가족 분들에게 심심한 진짜 조의를 표합니다. 아무쪼록.
지켜주지 못해 미안한 마음과 함께 다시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대비해야 한다며 시민들은 입을 모았습니다.
경찰이라도 좀 이렇게 배치를 해가지고 좀 어떻게 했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좀 이렇게 보호하지 못한 게 참 안타깝습니다.
앞으로는 그런 것들이 좀 매뉴얼이 제대로 이제 정립이 되어서 좀 이렇게 세밀하게 안전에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예.
서울시청 광장을 비롯해 각 자치구마다 운영하는 합동분향소는 국가 애도 기간이 끝나는 오는 5일까지 운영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